우리 그래머인사이드 레벨 이의 마지막 챕터 십삼 강의 유닛 이 화법입니다. 제가 뒤에다가 두 글자를 집어넣자 했죠. 화법 전환.
전환.
뭐를 뭐로 바꿀 거야?
직접을 간접.
직접을 간접으로. 직접에는 뭐가 있다?
콤마나 따옴표.
옳지. 인용부호가, 인용부호라는 말 어렵지? 아, 하지 마보라. 콤마랑 어, 따옴표를 인용부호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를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은 간접화법은 콤마나 따옴표가 없는 겁니다. 이걸 없애보는 게 간접화법이에요. 안 어렵죠? 음. 자, 평서문 화법 전환 쌤이 일 번 외우라 했대. 이 번 뭐였노? 의문문의 화법 전환 외우라 했다. 그리고 기준은 항상 누가 된다? 따옴표 있는 직접화법이 기준. 이 기준을 가지고 뭐를 바꿔라? 콤마 따옴표를 빼는 간접화법으로 바꿔보자. 됐죠? 예문 갑니다. 제발 보세요. say나 said는 뭐로 바뀌고? 안 바뀌고 그대로 오고. to가 있는 say to나 said to는 뭐로 바뀐다?
tel.
tell이나 told로 외웠지? 자, 이게 전달 동사 바꾸는 게 일 번. 내 말 맞지? 두 번째 어떻게 한다? 콤마와 따옴표를 없애고 접속사 that으로. 물론 이 that은 뭐 할 수 있고?
생략.
생략 가능하고. 그 다음에는요, 그 따옴표 문장 안에 대명사, 즉 인칭 대명사 바꿔주시면 돼요. 인칭을 바꿔주시고 또 하나 뭐로 바꾼다?
시제.
어, 인칭 바꾸고 시제 바꾸시면 끝. 다야. 한번 해볼게. 봐라. 콤마 따옴표 있는 무슨 화법?
직접.
그렇지. 직접 화법에서 전달 동사 to가 있으니까 뭐로 바꿨어? told로 바꿨어. 됐지? 콤마하고 따옴표를 없애면서 뭘 넣었어? that을 넣었는데 임마는 이 새끼는 생략할 수 있다 했고, I가 누구였냐면 라이언이거든. 라이언 남자 이름이에요.
음.
he로 바뀌었잖아요. 자, 시제도 바꾸라며. 왜 want가 wanted가 됐을까?
주절이.
그렇지. 주절 동사가 과거니까 접속사 안에 들어있는 종속절 동사는 뭐 아니면 뭐? 과거 아니면 과거 완료. 이거 어디서 배웠니?
과거. 앞에 시제일치.
앞에 있는 뭐야?
시제일치.
그렇지. 시제 일치 파트에서 배우셨잖아요. 주절이 뭘 때는? 과거일 때는 이거 종속절이거든요. 종속절 시제는 뭐밖에 안 된다? 과거나 과거 완료. 시제가 같으면 뭐를 쓰고? 과거를 쓰고. 시제가 더 과거면 뭐를 쓰고? 과거 완료를 쓴다.
과거 완료.
자, 해석하는 거 이제 봐. 라이언이 말했어. 뭐라고 말했어? 나 원해. 원하는 거 언제 원하는데? 그때 과거에 어제 원했단 말이야. 어제. 어제 원했으니까 똑같은 시제라서 원했다. To invite 그대로 가고, 이때 너가 누구냐면, 야, 누구한테 말했니? 내한테 말했지. 그러면 나는 라이언이 되고 너는 누가 되는 거야? 내가 되는 거야. 왜냐면 나한테 말했으니까. 나한테 너라고 얘기한 거란 말이야. 그럼 나로 바꿔줘야지. 인칭에 맞게 바꾸시면 돼요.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의문문 갑니다. 이제 시킵니다. 직접화법 똑같이 간접화법 가요. 처음에 뭐부터 한다? 이것도 전달 동사 좀 바꿀게요. 전달 동사는 다 뭐로?
S.
ask로 바꿔주고, 두 번째 콤마하고 따옴표 없애면서 이번엔 that이 아니라 뭐로 바꾼다?
If.
If나 whether.
이거 일 번이고요. 의주동 어디 바꾸는 의주동?
의주동 어디 갖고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요게 일 번이야. 야가 일 다시 일 다시 일로 하자. 야가 일 다시 이로 할게요. 의문사가 있으면 뭐로 바꾼다? 집중해. 의문사 있으면 뭐로 바꾼다? 의주동으로. 의문사 없으면 뭐로 바꾼다? if whether 주어 동사로. 나머지는 인칭 바꾸고 시제 바꾸고 똑같잖아. 되셨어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드리고 요건 너무 잘 중요합니다. 요거는 미리 별표 좀 칠까? 여러분들 교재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별표 좀 쳐주세요. 어떤 거? 아까 선생님이 의문사가 있으면 어떻게 하랬겠노? 의, 주, 동. 근데 의문사랑 주어가 뭐하면? 그렇지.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 같으면 어떻게 한다? 의문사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뭐가 와? 동사가 되는, 여기 적으래. 동사를 활용해서 적기. 동사를 활용해서 적기. 요건 적어주세요. 동사를 어떻게 활용하란 말이야? 삼인칭 단수 현재면은 s 붙여주시고 시제가 과거면은 과거 붙여주시고. 이거 봐. made가 뭐로 바뀌었는가 한번 봐봐라. had made로 바뀌었지? 왜 그렇게? 주절이 뭔데? 과거인데 이 종속절 안에 더 과거라서. 더 과거인지 어떻게 하노? 해석해야지. 타, 아, 팀이 내한테 말했어. 팀이 내한테 뭐라 말했지?
너가 누가 너 화나게 만들어.
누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는지를 물어봤다니까. 그러면 물어보기 전에 뭐 했노? 누가 나를 화나게 만든 게 더 과거일까, 얘가? 그래서 had 피피인 거야. 요거 몇 형식이니?
오형식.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할게요.